됐나? 된 것 같아.
Hello.
점점.
Nope.
예, 이런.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크 꺼내봐.
이것도 꺼내?
안 까봤어, 아직 한 번도.
여보, 털 존나 빠지는데? 야,
야.
털 졸라 빠진다고.
아니, 그러니까 그걸 왜 자꾸 빼냐고.
아니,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빠진다고.
아, 그렇게 만지는 거 아니니까 빠지지. Shut up! 알았어, 알았어. 나 잘못했어.
근데 이건 뭐야?
보조를 하나 더 준 것 같은데? 이게 어떤 건지 알더라.
Wow.
어, 아닌데?
술 없다.
술이 없는데 먹방을 어떻게 찍니? 오이 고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마이크가 먹던 거. 쌈장을.
아니, 뭘 그렇게 벌써.
아니, 이게 초점 안 맞아, 왜. 이게 초점 보자. 여기 있다. 됐다. 여러 걸음 찍어갖고.
Nope.